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연일 비와 소나기 예보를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화요일인 22일도 전국 곳곳에 세찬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지역별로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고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폭염은 다소 주춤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출근길부터 비 조심 해주셔야겠습니다. 전라는 새벽부터 비가 내릴 텐데요. 시간당 최대 30mm 안팎의 강한 빗줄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무더위는 잠시 해소되겠으나 돌풍과 천둥 번개가 동반하는 만큼 시설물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라 아침 최저기온은 정읍 25도, 여수 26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순천과 목포 31도, 광주 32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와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지역별로 강수량의 차이가 큰 만큼 기상정보를 틈틈이 확인해 주셔야겠고요. 계속해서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며 극심한 낮더위는 한풀 꺾일 텐데요. 비가 그친 뒤 기온이 올라 무더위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8월 23일 수요일부터 8월 27일 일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21도에서 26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7도에서 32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상과 제주도 해상, 남해상에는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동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끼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비가 강하게 내릴 것으로 보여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천둥 소리가 들리거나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경우 빠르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